하면 얘가 보면 이제 45고 65잖아. 얘가 45고 60이면 150. 그러니까 얘가 75도야. 근데 75도라는 거 구했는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나한테 둘레의 길이를 물었건 쭉 다 읽어봐야 돼. 활용 문제다 싶으면 둘레 읽어보면 되는데 이 둘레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2파이 r이거든. 그럼 2파이 r인데 여기다가 여기 2r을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. 2파이 r 혹은 2r 파이. 근데 2r은 구할 수 있어. 이거 보면 대변이랑 대각이랑 세트로 줬잖아. 그러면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돼? 아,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인 45도 분의 얼마? 10이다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10이라는 거 나누기 사인 45도 2분의 얼마? 루트 2지. 그럼 얘 같은 경우 계산하면 루트 2분의 20이다가 될 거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10루트 2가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정답은 뭐가 될까? 이게 10루트 2니까 최종 정답은 10루트 2에다가 파이를 붙인 10루트 2 파이, 단위는 미터. 끝.